아멘. 네, 기름 부으심 인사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같이 은혜를 나눌 말씀은 기름 부으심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고 또 하나님께서 선택했다는 거죠. 캐토릭에서는 사제들이 서품을 받을 때 그것을 priesthood라고 합니다. 이거는 복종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안수하지 않습니다. 교회에서는 ordination이라고 해서 안수라고 합니다. 이것은 의미가 다릅니다. 안수는 기름 붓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또 영어로는 anointing이라고 하는데 기름 붓다, 이건 구별됐다는 뜻입니다. 캐톨릭에서는 priesthood라고 하는 것인데 이거는 택함 받은 사람들이 나는 하나님께 무조건 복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자기 포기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 앞에 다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누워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기름 부으심이라는 제목에 대해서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눌 때, 여러분, 우리는 과연 하나님 앞에 어떻게 구별되어 있는가? 성경에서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왕입니다. 왕. 왕은 기름 부음 받아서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그 최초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그 두 번째 기름 부음 받는 사람들은 제사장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백성들과 구별되, 구별되어 이 사람들은 오직 성전의 일만 봉사하게 되어서 나중에 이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나서 땅을 배분할 때 제사장들한테는 땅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너희는 온전히 그 하나님만 섬겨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성도 나머지 지파들은 열심히 일을 해서 그 삶의 십분의 일, 십일조라는 개념이 여기서 나왔는데 그것을 성전에 바치면 제사장들이 그것을 받아서 자기들이 살고 그 남은 것으로 가난하고 어렵고 헐벗은 사람들을 도운 게 그게 그게 십일조의 의미였었던 거죠. 여러분, 그렇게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은 그냥 하나님께 온전히 구별되어서 살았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사람의 생각으로 변화되기 시작했어요. 오늘 모세 얘기가 우리 구약과 신약에서 계속 나오는데, 하나님이 부름, 부르셔서 하나님이 그를 선택하셔서 선지자로 세우셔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삼았는데 인간들이, 사람들이 모세에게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왜 우리를 여기 저 이집트에서 먹을 게 없어서 그늘 가릴 집이 없어서 우리를 여기서 어, 이 햇볕에 말라 죽게 하느냐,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변모시키시죠. 모세를 한 달 동안, 저 한 달이 넘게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서 기도하고 내려오는 모습을 변모시켰습니다. 사람들이 보지도 못할 정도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을 인간들 앞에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고집이 지긋지긋합니다. 그래도 불평해요.
사울이 왕을 될 때는 어떻게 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아니 옆에 있는 블레셋도 그렇고 저기 뭐 아모리도 그렇고 다 왕이 있고 그 왕들이 나가서 전쟁에서 다 이기는데 왜 우리는 왕이 없습니까? 근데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 백성들이 왕 주세요, 왕 주세요, 왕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당시 선지자 사무엘에게 그래, 너희들이 좋은 사람을 뽑아라. 그래서 선택된 게 사울이었는데 그 사울은 성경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다른 사람들보다 얼굴이 하나 더 있고 용모가 준수하고 예뻤다 그랬습니다. 그런 사람을 사람들이 뽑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여서 그 사람을 왕으로 삼았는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다윗, 그건 하나님이 선택하였거든요. 그리고 그에게 기름 부으라 하셨거든요. 누구에게요? 똑같이 사무엘에게. 그런데 인간이 원했던 그 사울이 하나님이 선택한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그 다윗이 막 미친 척하면서 블레셋군에게 투항하고 거기서 막 성전 문을 긁으면서 미친 척하고 거품 물고, 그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 그렇게까지 됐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구원하신 다윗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통일하셨고, 하나님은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별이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 기름 부음 받는 장로님 그리고 세 분 권사님에게 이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읽었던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실 때 어떻게 됐습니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 광채가 나더라. 마치 모세가 용모가 변화됐던 것처럼 사람들이 깜짝 놀랐던 것처럼. 삼십 절은 또 뭐가 있습니까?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네, 이는 제가 지금 함께 나누었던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제가 빨간 글로 쫙 지금 강조해 놨는데 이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도대체 무슨 말씀이었을까요? 제가 압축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막 몰려오니까 그들을 치유하셨습니다. 치유하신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이 꿀송이 같았습니다. 사람들이 언덕에 쫙 앉았습니다. 그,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말씀을 듣다 배가 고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 예수님 어찌하려고 그러십니까? 저 사람들 지금 배고프다가 자칫 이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갖고 있는 게 뭐냐? 그랬더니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그걸 들어 축사하셔서 사람들에게 다 천국 잔치. 먼저 그룹 그룹으로 앉히시고, 그거는 그때 잔치에 했을 때 했던 모형이거든요. 그룹 그룹 앉히시고 그거 다섯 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축사하시고 나눠줘라 그랬어요. 제자들이 멈칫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나눠줬습니다. 그랬더니 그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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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은 사람들이 다 먹었습니다. 남자만 오천 명, 성인 남자만 오천 명, 여인들, 아이들, 어른들 다 합치면 만 명도 넘었다고 그랬습니다. 그 사람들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정말 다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뭘 봤습니까? 이게 천국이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야, 사람들이 나를 뭐라 아느냐? 제자들이 뭐라고 했겠습니까? 난리 났죠. 아휴, 그냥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이걸 했으니 엘리야라고 하기도 하고요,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라고 하기도 하고요, 우리의 메시아라고도 합니다. 아, 예수님께 좋아요. 예수님께서 그러다가 탁 얼굴을 진지하게 바꾸시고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가 아느냐? 누구를 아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딱 고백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네가 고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의 입을 통하여 고백하게 하신 것이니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신 후에, 그게 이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십칠 절 그 이전에 어떤 말씀을 더하여 말씀하셨냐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또 이제 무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의 그 제자 베드로의 고백을 들은 다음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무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이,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누구든지 내 말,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너희들이 나를 부끄러워하면 난 부끄러워할 것이지만 너희들이 나를 위하여 복종하고 십자가를 지면 자기를 포기하면 나 너희를 통하여 어떻게 해요? 이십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으니.
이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 볼 자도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 본 거예요. 오늘 변화산상 문득 보니 예수님이 있고 그 옆에 누가 있다고요? 모세와 엘리야가 있는 천국의 모습을 본 거예요. 성경 말씀대로 그대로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모든 약속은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천국을 보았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 말씀 속에 베드로가 지금 그것을 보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천국을 보고 났으니까 놀랐어요. 이걸 예수님이 저렇게 변모하셨죠. 엘리야도 나타나죠. 모세도 나타나죠. 그리고 자기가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고 하나는 주님, 하나는 모세, 하나는 엘리야, 그리고 하나는 내가 여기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했는데 자기가 무슨 말을 한지 몰랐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죠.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치하실 것을 말했어요. 여러분, 천국이니까 예언도 다 일어나는 거예요. 정말 베드로는 그 속에 들어갔어요. 천국에. 예언이 일어나잖아요. 베드로와 함께 있던 자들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와 영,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았습니다. 졸다가 여기 그냥 깨지지도 않았다 그랬습니다. 온전히 깨어나서 분명히 천국을 본 거예요. 삼십삼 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지금 엘리야와 모세가 떠나는 것을 볼 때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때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무슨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 천국을 경험하잖아요. 살아서 경험하잖아요. 여러분, 똑같습니다. 무서워요. 놀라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병 고침 받는 사람들, 치유받는 사람들 놀래요. 놀라니까 정신을 잃어요. 그러니까 치유한 그 사람을 맹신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러자 예수님께서 다시 그 전 변모되기 전 예수님의 모습으로 탁 돌아오십니다. 왜요? 예수님을 잘못 볼까 봐.
이 말을 할 즈음에 구름에서 그들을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에 들어갈 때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무서웠대잖아요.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나의 아들이요 택함 받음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택함 받은 자이니 그의 말을 들으라 그랬지. 택함 받은 자이니 신비를 목적해라. 마술을